그렇게 열매 난 애를 왜 뜯어?
이제 카메라를 슬슬 피하는 단단이와 시골 농막 내려가는 길입니다. 이날은 아빠가 휴가를 내서 밤이 아닌 오후에 출발했어요.
금요일 오후부터 막히는 고속도로.
때 농막 도착. 저희 짐가방 역할을 톡톡히 해주는 이마트 가방입니다. 밭도 여전히 잘 있네요.
우리 현실 농막의 모습을 좀 보여줘야 돼. 지저분. 얘 바닥에 뭐가 이렇게. 아우, 바지는 왜 여기다 일부러 들여놓고.
절대 호화 농막이 될 수 없는 여섯 평 작은 현실 농막입니다.
없어?
오늘은 농막 와서 너무 일만 하는 삶의 변화를 주기 위해 옆 도시에 나가서 회식을 하기로 했습니다. 봄부터 열심히 달려온 거 격려하고 또 앞으로 열심히 하자는 의미여서 외식이 아니고 회식입니다.
와, 여기, 와, 와, 옥수수 진짜 많다. 여기 우리보다 더 빠르다. 그런 것 같아.
차로 십 분도 안 걸리는 도시지만 오늘은 회식답게 저도 맥주 한잔 하기 위해서 버스 타고 나가기로 했습니다. 단단 아빠가 한잔하면 전 운전해야 해서 항상 사이다만 마셨는데 오늘은 마음 놓고 마실 수 있겠네요.
야?
한 시간에 한 대 올까 말까 한 시골 버스라 농막에서 한참 기다리다 나왔습니다.
저기 시골 버스가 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비빔막국수, 보쌈, 낙지볶음입니다. 우와, 푸짐하다.
오랜만에 소주 한 잔. 소주는 진짜 회식 아니면은 안 먹어.
메뉴에 맞춰 주종은 소주로 변경했습니다.
아빠는 방금 응. 요즘에 학교생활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 아빠가 요즘에 못 물어봤어. 오늘 피구했어? 그래서 피구 어떻게 됐어?
학교 생활 물어봤더니 피구 얘기해주는 단단이.
어.
이제 다시 시골 농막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저들은 왜 걷지를 못하고 계속 뛰어다니는 걸까요?
다른
아니, 어쩐지 깜깜한 깜깜한 시골 마을 어때? 나 혼자 두고 가지 마. 나 무서워.
농막 와서는 야구팬 가족답게 올스타전 홈런 더비를 보면서 신나는 밤을 보냈습니다. 또 아침이 밝았네요. 흐리고 습한 날씨입니다. 왜 주말마다 날씨가 이런 건지. 햇볕 쨍쨍 날씨보다 더 나은 건가?
공 안 되나?
어제 잘 논 만큼 오늘은 일 많이 해야 합니다.
카메라.
일단 눈앞에 있는 잡초부터 뽑아줍니다. 매일 밟고 지나다니는 위치인데도 애써 외면했는데 이제 모른 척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자랐네요.
어머어머, 여기 근처에서 모터 돌아가는 소리가 나. 어찌나 일을 열심히 하시는지 우리 꿀벌들이. 이게 다 몇 마리야? 어머, 진짜 많아. 조심해야겠다. 괜히 오늘 저기 근처에 갔다가는 한 방 물리겠는데?
괜찮아. 데는 비어 있고 얘네들이 이렇게 좀 바깥으로 뻗게 이렇게 수영을 잡아주는.
이번엔 대파랑 상추가 있는 구역입니다. 법면 경계 부분이라 신경을 덜 썼더니 잡초들이 거의 밀림처럼 변했습니다. 이제 호미로 뿌리째 뽑는 건 감당이 안 되고 낫으로 팍팍 베어주었습니다. 저 엉덩이 방석은 이제 한 몸 같네요.
우와.
한숨이 절로 나옵니다. 덥고 습한 날씨 때문에 땀이 줄줄 나는 상황입니다. 잔잔하게 재미있는 일들이 일어나는 시골입니다.
어, 우리 보고 있어?
저기 보고 있어. 영웅아,
요거 요거! 영! 영아!
가끔 씨씨티비에나 보이던 고양이가 보여서 불렀는데 경계하면서 안 오네요.
영웅아, 이거 봐봐.
당장 줄 게 없어서 냉장고에 있던 어묵으로 유혹했는데도 오지 않았습니다.
어, 가면 도망가고.
영! 영! 나비!
저기 보면은
애들 사람들이 다 나비라고 불러가지고 나비야 하면 와.
비료를 소분해서 써야 한다고 마스크까지 착용하고 작업 중인 단단아빠입니다.
여기 작업대를 아예 만들었어.
밭일에 잡일까지 오늘도 바쁨.
너무 많이 들어가. 너무 많이 들어간 건가? 하나에?
비료는 수확 마친 블루베리 나무에 잘 뿌려주었고요.
토마토에 주려고 칼슘제를 좀 샀습니다. 지금처럼 장마 기간에는 칼슘이 많이 부족해서 애들이 잘 못 자란다 그래서. 뭐야 이거? 얼마나 해야 돼? 천 배. 십 리터에 천분의 일은 몇 미, 밀리리터지?
십 리터에 삼분의 일?
응.
십 그램.
어. 십, 그, 아니, 그람이 아니라 밀리리터로 얘기해야지.
그럼 십 밀리리터, 십 밀리리터.
십 밀리리터야? 그래?
농사 지으려면 수확도 잘해야 합니다. 진짜예요.
그럼 십 리터니까 얘는 만 밀리리터야. 그러니까 십 밀리리터를 넣는 게 맞는 거지. 그지?
저, 그거, 그거 왜, 왜 뜯어?
겨순이야, 근데.
아니, 겨수 상관없어.
그래?
그, 그, 그 겨수는 뜯으라는 얘기는 딴 데 집중하라고 뜯는 거지.
어.
그렇게 열매 난 애를 왜 뜯어?
아, 그래?
열매 난 애 냅둬야지. 그냥 냅둬.
아니, 나, 나는 열매 났어도 따, 뜯어야 되는 줄 알았네.
아니야, 아니야. 뜯지 마, 이제. 이제 뜯지 마. 그만 뜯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것만. 열매 안 난 애들만 뜯었어.
어, 그만 뜯어. 난 애도 뜯고, 지금. 뜯지 마, 이제.
기본적으로 나를 중시하고. 돼야 그나마 더 먹을 것 같아.
저는 단단이랑 방울토마토도 수확했고요.
아이고, 어.
그거 생각해가지고.
이야. 오늘 한 스무 개? 스무 개 안 되나? 안 돼. 다음 주가 돼야 더 딸 거야.
수확 마치고 토마토에 칼슘 비료도 뿌려주었습니다. 사방으로 뻗어나간 토마토 가지들을 빨래 집게를 이용해 정리 중입니다.
더 살 거 그랬나? 하나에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줄 알았으면.
이게 워낙, 이,
할 일은 끝이 없지만 집에 가려면 나머지 일들은 적당히 다음 주로 미뤄주는 센스도 필요합니다. 이번 주도 잘 먹고 잘 일하고 잘 즐겼습니다. 날씨는 점점 더워지는데 아, 한여름이 두렵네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웬 줄기 진짜 굵어. 대박이야.